날씨가 더우니까요, 폭염에 온열 환자들이 많이 발생하고 있답니다. 완도 해경에서 소안도에서 야외 작업 중 온열 환자로 의심되는 사람이 일일구에 신고를 해가지고 완도 노아 해경, 노아 파출소 해경정이 떠가지고 어, 땅끝항까지 가서, 그러면 이제 땅끝항에 일일구 구급대가, 구급차가 이제 와 있습니다. 저도 우리 대장부도에서 한 두어 번 탔습니다. 다쳐갖고 타고, 동생 간병하다 또 타고, 동생 마지막 보낼 때도 타고 했는데, 완도 해경 고생 많습니다. 완도 경찰서는 본 좀 받으시오. 완도 해경은, 완도는 완도 해경으로 통합을 하고 완도 경찰서는 조금 축소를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생각하네요.